오늘 6기 신우회 회원, 선배님들 회원들이 한 60여 명이 참석을 하셨는데 다른 기수에서 도전을 받아서 이 6기 선배님들 뛰어넘는 그런 기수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신입회원 소개하겠습니다. 나오세요. 4기 이재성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호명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13기 김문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17기 최영일, 17기 손태호, 19기 나종학, 20기 고영만, 20기 김원태, 20기 손병렬, 20기 장영근 나오셨습니다. 오늘 처음 나오신 신입 회원들이십니다. 회장님들 나오셔서 배지 다 나오세요. 역대 회장님들. 지도 목사님도 나오셔야 되겠는데. 자, 우리 신입 회원님들은 마스크 벗으셔도 자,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한번 주시고. 자, 이제 처음 나오셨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자기소개 간단하게 하시겠습니다.
20기 손병렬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선배님으로부터 그 20기의 그 신우회 창립을 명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준비해서 대략적으로 9월 정도 되면은 저희가 창립을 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기 수석부회장을 맡고 있는 김원태입니다. 저희도 올해 안에 20기 창립될 수 있도록 손동열 회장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20기 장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102 학군단 고용만입니다. 청주 상당교회를 섬기고 있고요. 지역의 작은 교회들을 순회하면서 예배와 찬양으로 섬기는 찬양사역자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7기 송태호입니다. 부산에서 왔습니다. 117 ROTC 출신입니다. 이런 영광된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19기 나종훈입니다. 중국에서 섬기다가 중국 광동지방의 해주 한인교회 안수집사를 섬기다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런 영광된 자리에서 같이 동참해서 감사드리고 19기 신우회 발전을 위해서 또 전체 R기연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17기 연세대학교 전정학과에 있습니다. 현재 명성교회에서 안수집사로 섬기고 있고요. 숭실대학교에서 한 34년 하다가 이제 은퇴하고 명예교수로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모임에 함께할 수 있게 돼서 저로서는 큰 영광이고요. 앞으로 선배님, 후배님들과 함께 좋은 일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3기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온 김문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려대학 출신이고 로스앤젤레스의 ROTC 우리 동기 모임이 40주년이 됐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오시면 반갑게 우리 선후배님 환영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4기 이재상 인사올립니다. 오늘 김진호 목사님께서 81세라고 하셨는데 제가 동갑입니다. 예. 사실 늦게 제가 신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재작년에 안수를 받고 이렇게 지금 서울 충신교회라고 저기 효창운동장 옆 주변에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협동목사 겸해서 지금 신학 학원에서 간헐적으로 이렇게 교수로 같이 이렇게 봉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찬송 좋아하는데 우리 R기연 이 성가대가 아주 밖으로 알려진 성가대로 알고 있는데 기회가 되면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세요. 예, 다음은 중앙회장 축사 순서입니다.